진나영이 출산 후 계속 잠만 자다가 깨어나네요. 좀 어때, 고생했다. 현성 씨는 문자 왔는데 괜찮대, 아무 걱정하지 마. 왜 그랬어? 뭘? 난 언니를 죽일 듯이 미워했는데 언니는 날 왜 끝까지 이제 목숨까지. 나도 너 미워했어. 나도 사람인데 어떻게 안 미워할 수가 있겠어. 내 아기 살려줘서. 이때 간호사가 아기를 안고 와서 진나영에게 안겨주네요. 진나영 산모님 깨어나셨다고 얘기 들어서 아기 데리고 왔어요. 출산 직후에 의식 놓아서 아직 아기 못 보셨죠. 진나영이 아기를 받아들고 눈물을 흘리며 말하네요. 콩아 엄마야, 내가 내 엄마야. 그래 콩아, 내 엄마다. 태교는 뒷전이고 탐욕에 눈이 멀어 항상 온갖 거짓말로 악행을 저질던 내 엄마란다. 실제로 보니 어떠니 콩아, 뱃속에 있을 때부터 너도 생각했겠지만 넌 엄마를 잘못 선택한 것 같다. 부디 너는 너의 엄마같이 악마가 되지 말고 제발 사람이 되어라. 부디 바르게 자라라. 그만 울어. 그러다 탈진해 또. 난 이만 갈게. 잠깐만, 아기 이름이 아직 없어. 어머니가 아이 태어나면 지워주시기로 했는데 혹시 아기 이름 지어두신 거 있는지 좀 물어봐 줄 수 있어? 알겠어, 여쭤볼게. 그리고 하나만 더. 내 화장대 서랍에 현성 씨가 준비해둔 이혼 서류와 내 도장 좀 갖다 줘. 다음날 진수지가 이혼 서류와 도장을 건네주네요. 이혼 합의 안 하면 소송 들어갈 텐데. 어쩔 수 없잖아. 소송하면 나한테서 당연히 아이 빼앗을 거니까 다 빼앗겨도 우리 콩이만은 절대 안 돼. 현성 씨 기억 돌아오면 둘이 잘 얘기해서 풀어. 나 좀 도와줘. 나한테서 우리 콩이 못 빼앗아가게 언니가 좀. 내가 무슨 자격으로. 당사자들이 풀어야 할 문제야 그건. 언니 넌 뭐든 할 수 있잖아. 늘 그랬잖아. 아니야. 나영아. 혹시 나 도와주기 싫은 거야? 언니도 나한테서 우리 콩이 빼앗고 싶은 거 아니야. 진나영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아직도 진수지에게 그런 말밖에 못하겠니? 이때 장윤자가 아기를 안고 들어오네요. 어머 수지 왔니? 모유 좀 먹여봐 나영아. 나영이 뭔가 꺼려하네요. 왜 그래, 안 나와도 자꾸 물려야 젖이 돌지. 진수지가 뭔가 이상해하며 진나영을 쳐다보네요. 나 나중에 먹일게. 아이 기집애야, 내가 모유를 먹여야 애를 안 뺏겨.
엄마 말 무슨 뜻인지 몰라. 그만 나가봐. 나 아기 젖 먹여야 하니까. 그래, 갈게. 몸조리 잘해. 저 수지야, 가서 내 시어머니한테 꼭 얘기해. 애가 엄마 젖을 아주 잘 먹는다고. 부탁한다. 참 장윤자 대단하다. 그동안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어쩜 저렇게 뻔뻔할까. 네. 나영아 자. 얘가 왜 이래? 진나영이 뭔가 불안해하는 표정이 이상해요. 대체 왜 그럴까요? 그냥 다 떠나서 이제 이렇게 된 거. 아이가 현성이 애가 아니고 다른 남자애라는 게 현성이에게 들켜버려서 바로 이혼당하고 맨몸으로 쫓겨났으면 하네요. 또 다른 방법은 진나영이 정신이 이상해져서 결국 정신병원에 감금되는 것이요. 그동안의 악행에 대한 벌은 받아야 하지 않을까요? 마지막 방법은 진나영이 엄마가 되고 이제 착해져서 진나영 스스로 그동안의 자신이 저지른 악행에 대한 책임으로 한현성과 깨끗이 이혼해주고 아이는 현성이 키우도록 하고 혼자 스스로 현성이 행복을 빌어주며 떠나주는 것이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